빛이 좀 잘 들어와가지고.
나 이게 제일 예뻐.
스코틀랜드?
응.
음, 이거 예쁘지. 난 비엔나도 예쁜데.
이게
어, 근데 살짝 깨졌다 얘.
아일랜드도 예뻐.
어. 다 잘 나온 것 같아.
Fresh, fresh.
음, 맞아. 색깔이 노르도 예뻐.
노르웨이도
이거는 가족여행. 아니다, 비엔나는 엄마랑 저랑 둘이서 갔다 온 거고, 아일랜드는 동생이랑 저랑 같이 갔다 온 거고, 스코틀랜드는 다 같이 갔다 온 거고, 동생이랑 저, 프라하도 엄마, 아빠, 저, 프랑크푸르트는 엄마랑 저랑 둘이 코스타 갔을 때.
가방을 또 좋아. 건너자.
저는 제육덮밥, 엄마는 짬뽕, 동생은 냉면.
이어가지고 너무
맛있게 먹어요.
잘 먹겠습니다.
네.
나는 또
아, 맛있겠다. 나 이런 거 너무 좋아해.
다른 거 보자.
아니 맛 드셔볼래요?
나는
맛있어?
나 맛있어.
전자레인지에 살짝 돌린 다음에 그걸 기름에다가 튀겨가지고.
맛있어 보인다. 음.
Velvet latte. Thank you. Thank you. 아닙니다. <laughs> 이게 아몬드유라서 살짝 달라요. 근데 뭐 카라멜 뭐 이런 거 밑에 좀 섞어야 될지도. 맛있어요?
썩어 좋아.
우와, 맛있다. 우와, 다행이다.
이번에 Platinum Jubilee 막 행사한 거 있잖아.
어.
막 하늘에다 막 이제 왕관 만들고 퀸, 퀸 핸드백 만들고 이런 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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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 이렇게 여기 뜨던데?
아, 아. 나 이런 걸 안 봐서 안 뜨나 보다.
먹어봐, 진짜 맛있어.
아, 먹어봤어요. 진짜 맛있어. 달달하니.
Hi 엔나. <laughs> Hi 엔나. Hi 엔나. 이쁜이 누나한테 고맙다고 해야지.
Thank you. Goodbye.
네, goodbye.
아, 이거 제 거예요?
아니, <laughs> 아니, 아니, 엄마 드세요.
들어주라고요?
많이 많이 마셔.
맛있지?
One more.
It's called the velvet, velvet 라, 라떼래.
하나는 사랑이 아니야, 해나.
Velvet 라떼.
한 번 더. Hi 엔나.
Hi, 안나.
아, 너 거기 넣었구나. 나도 거기 잠깐만 해.
네.
잠깐만. 어.
네.
어?
주머니에.
너도 여기 넣을까?
Like the cool people do.
어.
<laughs>
엄마한테 올리는 거. 아니야?
네, 그래요.
Important.
Important. 응, 맞아, 맞아, 맞아.
골드가 맛있는 그, 그 이거 맥심 이거.
어. 골드, 골드. 어.
이거 하세요. <laughs> 왜? 가방 옆으로 하자.
괜찮아.
물, 물 생길까봐.
번 들고 왔어.
힘, 들고 올 힘이 없다. 아, 지금.
깔짜고.
젖병 소독, 변기 소독, <laughs> 우유병 소독이 좋아요?
<laughs> 아, 어, hay fever. 다시 돌아온다. 아빠! 잠깐만 내려와요. 증정식. 이거는 바질 파스타.
마주 파스타,
얘는 토마토 소스랑 먹으면 맛있고요.
라 파스타,
La pasta. 그리고 얘는 아, linguine al limone.
Linguine al limone,
음. 음. 그리고 얘는 살라미. 베네토.
어, 살라미 베네토, 오케이.
음, 베네토.
어, Italiano.
이렇게 해서 한번 잘라 드시면
어, 잘라서 드시널.
드시면 음, 이거 아주 good good.
Alright.
음, bueno.
Bueno. 지금 난민, 난민한테 이거 주고 사진 한 장 찍어가는 엔지오.
Smile. 자연스럽게 하하하하하.
난 난민이잖아.
<laughs> 좋아요.
맛있는 거야.
에? 이거 버려야 되잖아요? 오. 오, 향이 좋다.
Bueno.
드셔보세요.
전혀 전에
이렇게 생겼어요. 전혀 안 짜고 이게 약간 fatty한 맛? 음. 이제 파스타도 해드릴게요.
간 것이. 네. Thank you.
No problem. 아빠 안 들었죠?
이건 무슨 무슨 포즈지? 오늘은 야외 예배 왔어요.
너무 추워.
좋은데? 엄마 새 보자. 음. 어제 새벽까지 떴습니다.
고생했어요, 경희.
어제 엄마가 아우 내가 내일 새 모자 쓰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라는 말을 해버리는 바람에 안 뜰 수가 없었습니다.
엄마 이 시간 너무 사랑해.
<laughs> 너무 사랑해요. Yes, yes. 엄마랑 하연이는 열심히 테이블을 닦고 있습니다.
아, 잘 들리나?
네.
아, 하나 둘 셋, 테스트 하나. 아, 아, 하나 둘 셋, 테스트 하나.
음, 아빠. 보이나?
아.
이 년 만에. 목사님 모신 지 몇 년 됐노? 처음이거든. <laughs> 목사님.
<gasps> 진짜요? 오 목사님이랑 한 적이 없구나. 진짜 한 삼 년 됐겠는데 그럼?
삼 년이네.
어.
어, 최고네.
하자.
쳐, 쳐, 쳐봐요. 한 번 더. 이것도 먼저 사용하는 거야.
Sorry.
이거, 이거 먼저 쓰게 하려고. 필기통. 목사님, 목사님, 그거 내가 열심히
<laughs>
왜?
하는데 주세요.
이게, 이게 차갑게, 어,
금방 녹아요.
아니야.
차갑게 보냉해준.
안에 다 안 넣을 수 있어.
몸에. 맨날 독재, 독재, 독재 보셨죠?
이대
와, 이거 내가 어젯밤에 얼, 얼마나 열심히 끓여가지고 만들었는데.
나는 한 번 딱 했는데 온 식구들이 막 이렇게 해.
삼, 삼 대 일로 떼거지로 <laughs> 우리 집 항상 이래요.
저는 아무 말 안 했어요. 아, 저는 아무 말, 저는 아빠 사랑해요.
근데 그 침묵이 침묵이.
아빠 사랑해요.
응.
진짜.
많이 먹어.
화장실을 같이 왔어요. 마더. 어, 무슨 이런 땅구덩이 이렇게 많아요?
음, 이게 뭘까?
이게 뭘까? 누가 막
뭐 하나 전부 다 판 거지 얘들이.
그죠? 느낌이?
사람이 파지 않았겠지. 두더지 뭐 이런 이런 종류 있잖아.
음, 음, 맞아.
우리야?
아닌 것 같은데?
아니야?
고음의 가파 저 산송하는 저 말.
호일로 싸가지고 먼저 어 먼저 한번 익힌 다음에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아, 오늘 사서 볼게요.
조이, 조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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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녕. <laughs> 아, 너무 귀엽다. 안녕. 안녕, 조이. <laughs> 고기 먹고 싶어.
그냥 약 먹고 왔어요?
제가
엘에이 갈비, 삼겹살.
Thank you.
First 고기. <laughs> 삼겹살 has arrived.
왜 늙었어?
<laughs> 모르겠어.
I'm gonna say no. <laughs>
You know, there's no like.
Yeah, sausage flavor is marshmallow.
But that is sweet potatoes.
Yeah, true.
맛있겠다. 맛있. 너가 안 했어 아직? 구워, 구워, 구워. 저기 삼촌한테 구워달라 그래.
Sorry.
우와, 맛있어. Daddy. Daddy. 잘해주세요. 이렇게 끝에 끝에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야, 공하지 마.
조금 더, 조금 더.
됐어.
아빠.
애들 기다리고 있잖아.
<laughs> Thank you.
아.
야. 오.
Can I have a bite?
아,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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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I look like 연예인. I look like 엠씨.
들어, 쟤 들어. 공 오잖아. 아린이로 막아.
아리는 안 못 나와요. 와! 와! 아웃! 오!